안녕하세요. 찰나티비 기종맨입니다. 인생의 수많은 찰나의 순간들을 기록하고 기억하여 풍요로운 생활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저는 지금 전북 전주시 송천동 동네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더워서 산책하는 것도 힘이 듭니다. 아침 일찍 바람이 불고 날씨가 조금 흐려서 산책을 자전거 타면서 기분 좋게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기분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즐겁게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찰나티비 기종맨입니다. 아침에 자전거를 타고 오랜만에 한 바퀴를 돌아보니 숨이 차고 힘이 듭니다. 아침 바람이 불고 시원한 편인데도 날씨가 더워져서 땀이 나고 힘이 듭니다. 오늘도 기분 좋고 상쾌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새롭고 좋은 곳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